안심전환대출이란 기존의 변동금리 및 혼합형 주택담보대출을 장기 고정금리 주담대로 대환하는 금융상품인데요. 만약 본인이 안심대환대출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신잔의 코픽스 대환대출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약 3분 안에 안심전환대출에 대해서 핵심만 요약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전환대출의 자격 조건을 살펴보자면 주택가격이 4억 이하이면서 부부 합산소득 7천만 원 이하의 1주택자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도권 및 지방 광역시 주택 보유자들은 거의 혜택을 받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안심전환대출의 최대 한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심전환대출의 최대 한도는 다음 중 낮은 금액이 최대 한도가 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대출 잔액. 두 번째, 주택 시세의 70%. 세 번째, DTI 60%. 네 번째, 2억 5천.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안심전환대출의 약관상 최대 한도이고요. 실제 한도는 이것보다 다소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자료화면을 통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총 공급 금액에서 대출자 수를 나누면 차주 한 명당 평균 대출 금액이 되겠죠. 자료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안심전환대출을 시행하기 위해 시장에 공급되는 자금의 규모는 총 25조 원인데요. 문제는 금융위원회에서 안심전환대출을 통해 혜택을 볼 것으로 추정한 차주의 수가 최대 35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총 공급금액 25조 원에서 금융위원회가 안심전환대출의 혜택을 볼 것으로 추정하는 대출자 수 35만 명을 나누면 차주 한 명당 평균 대출금액은 약 7,142만 원이 나오게 되는데요. 안심전환대출의 심사 대상자 선정 기준은 선착순이 아닌 주택가격이 낮은 순부터이므로 금융위원회 발표대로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 대출 한도가 나오는 차주가 몇 명이나 될까 싶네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대출기간은 최장 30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만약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담대 상품이 40년 변동금리 또는 혼합형 금리 상품이라면 안심전환대출이 본인에게 적합한지 아닌지를 잘 따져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대출기간이 줄어드는 만큼 매월 상환해야 하는 원리금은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대출금리는 4% 고정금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외적으로 만 39세 이하이면서 부부 합산소득 6천만원 이하의 1주택자인 경우에는 0.1% 우대금리를 적용받아 3.9% 고정금리로 대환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대출 실행일 기준 3년 내에 대환대출을 실행하는 경우 약 1에서 1.5% 정도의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안심전환대출로 대환 시에는 그러한 중도상환 수수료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심전환대출 신청이 불가한 경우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 만기 고정금리 주담대 상품을 이용 중인 경우. 두 번째, 보금자리론이나 디딤돌 대출, 적격대출 같은 정책 모기지를 이용하고 있는 경우. 오늘은 안심전환대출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만약 본인이 안심전환대출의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경우에는 신자네코픽스 대환대출 상품을 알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